당신이 일상을 살게 하는 건 일이지만 당신이 인생을 살게 하는 건 휴식. 당신이 밟아야 하는 건 엑셀레이터지만 당신에게 필요한 건 브레이크. 열심히 달리고 드물게 멈추는 당신. 소중한 당신의 휴식을 위해 투썸은 생각합니다. 당신의 롱블랙 한 잔이 어떤 디저트 앞에서 가장 향기로워지는지, 당신의 커피와 디저트가 어디에 담겨야 가장 아름다운지, 그 모든 걸 즐기는 당신은 어떤 창문 옆이 가장 어울리는지 투썸이 큐레이팅합니다. 함께하는 즐거움을, 일상을 벗어난 여유를, 당신만의 취향을 찾고 언제나 새로운 휴식을 맛볼 수 있도록 조금 특별한 휴식. 투썸플레이스.